보시고 일단 첫 번째 순서이니까 편하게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우리 TFN의 첫 번째 개인 포토타임을 갖게 된 우리 레오 씨입니다. 자, TFN의 파워풀한 래퍼를 담당하고 있죠. 랩만큼 파워 넘치는 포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오랜만에 쇼케이스를 하고 또 이렇게 온라인도 많이 했었지만 이렇게 기자님 직접 뵙고 하는 쇼케이스다 보니까 우리 멤버들이 준비를 좀 많이 해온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순서부터 우리 레오 씨 아주 멋지게 잘 해주셨고요. 자, 왼쪽도 조금 한 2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자, 정면 2초 더 해드리고요. 자, 마지막 오른쪽으로도 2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자, 레오 씨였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잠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걸어올 땐 너무 귀여운데 무대할 땐 너무 멋있고. 자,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5초, 오른쪽, 왼쪽 5초 순입니다. 자, 우리 카이리 씨는 여러 인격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1자아인 무대 위의 멋진 카이리와 그리고 제2자아인 무대 밖에서는 너무나 해맑게 잘 웃는 카이리로 유명하죠. 자, 두 가지 자아 중에 지금은 아주 멋진 카이리를 만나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무대 밖에서의 밝은 표정도 네, 이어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굉장히 오늘 또 초롱초롱 빛나고 있는데요. 멋진 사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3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우리 카이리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자, 우리 TFN의 공식 귀염둥이를 맡고 있는 건우 씨, 또 과연 오늘 이 자리에서는 어떤 귀여움과 잔망스러움을 보여주실지 네, 잔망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팀 내에서 컨텐츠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할 때 MC 역할도 굉장히 잘하고 예능감도 굉장히 또 많이 보유하고 있는 멤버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에서도 활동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우 씨의 귀여운 포즈들 3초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예능 욕심이 많은 건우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순서. 멋있어요, 오늘. 자, 포즈 바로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보여주세요. 자, 웃을 때와 웃지 않을 때의 갭 차이가 확연한 멤버 우리 제로 씨입니다. 자, 웃지 않았을 때의 날카로움과 웃었을 때의 눈웃음 두 가지 다 너무 매력적인데요. 자, 일단은 굉장히 우리 멤버들 안에서도 남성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멤버고 또 굉장히 운동도 잘하고 네, 아주 만능입니다. 우리 제로 씨 오늘 멋진 사진들 많이 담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헤어스타일이 아주 특이하네요. 잘 소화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왼쪽으로도 2초 정도 더 부탁드릴까요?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오른쪽으로도 2초 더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자, 우리 만능 스포츠맨 제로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다음. 네. 자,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슴 같은 눈망울이 너무나 매력적인 멤버 우리 온씨입니다. 자타공인 TFN의 비주얼 라인인데요. 자, 초롱초롱한 사슴 같은 눈망울을 돋보이게 해줄 멋진 포즈들 많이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또 그리고 집에서는 막내 포지션이라 애교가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자, 애교를 보여줄 수 있는 귀여운 포즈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의상은 굉장히 멋있게 남자답게 입었지만 포즈는 또 이렇게 귀여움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굉장히 말도 잘하고 또 굉장히 성격이 쾌활해서 많은 멤버들에게 또 기분을 좋게 해주는 그런 멤버입니다. 우리 온씨의 활약 오늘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온씨였습니다. 네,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막내 우리 키오씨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TFN의 막내 키오씨입니다. 본인 피셜 애교 없는 성격이라고 했지만 또 그렇게 눈을 마주치면 윙크를 아주 잘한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도 우리 많은 기자님들께서 자리해 주셨으니까 우리 또 키오씨만의 지금은 하트를 보여주고 계시지만 윙크도 한 번씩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윙크 한 번씩 정면부터 윙크. 네. 자, 우리 TFN의 막내 윙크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자, 우리 막내 키오씨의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자, 우리 케빈, 마성의 음색을 가지고 있는 TFN의 메인 보컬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컬만 마성인 줄 아셨겠지만 이분 또 다른 마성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저는 보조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케빈 보조개 잘 보일 수 있도록 환한 미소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나 또 이렇게 MC형을 만나면 가장 먼저 반겨주고 인사를 나눠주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아주 너무 좋아요. 자, 정면 마무리 3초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메인 보컬 케빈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주고 있습니다.
자, 포즈 취해볼까요? 정면부터 만나봅니다. 자, 랩이면 랩, 춤이면 춤, 무대 매너면 무대 매너까지 다 갖춘 만능 리더 우리 노아 씨입니다. 또 그런 분이 거울 왕자라고 하네요. 틈만 나면 거울을 보는 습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도 거울 보고 열심히 연습한 포즈들 잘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TFN의 리더로서 멤버들에게는 아빠 같은 존재로서 본인의 역할을 굉장히 충실하게 멋지게 잘 소화해내고 있는 리더 우리 노아 씨, 오늘 멋진 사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개별 포토타임 우리 노아 씨까지 맞춰봤고요. 이제 모든 멤버들 다 나오셔서 단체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가운데로 붙어주시고요. 자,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자, 첫 번째 우리 TFN의 공식 포즈를 먼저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멋진 남자다운 포즈 너무 좋아요. 자, 오른쪽으로 5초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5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오늘 쇼케이스를 위해서 준비한 포즈가 몇 개 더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포즈 바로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포즈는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아마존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앨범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또 노래를 듣고 우리 멤버들과 함께 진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어서 갈게요. 포즈. 네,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오늘 우리 TFN이 준비한 이제 마지막 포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요즘 굉장히 연예계, 가요계에 많은 일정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그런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하다는 의미의 하트를 우리 TFN 멤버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이어서 하트 가볼게요. 네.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왼쪽 하트 날려드리면서 이제 공식 포토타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공식 포토타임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인사드리고 잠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